우스터 파크 Manor 또는 우스터 파크 하우스가 세워져 있던 자리였죠. 그래서 지금은 불에 타가지고 그 잔해만 남아 있는 자리인데 그 자리에서 유명한 그림이 그려졌습니다. 홀만헌트 전에 잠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홀만 헌트의 세상의 빛, The Light of the World라는 그림을 그렸죠. 세 가지 버전을 그렸어요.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건 세인트 폴 카테드럴에 있는 거, 세 번째 그려진 거, 많은 사람한테 보여주려고 그린 그림이고, 이거는 첫 번째 옥스퍼드 케브 컬리지에 그려져 있는 그림이죠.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을 근거로 해서 그린 그림이죠. 예수님께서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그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예수님께서 들어와서 같이 먹고 예수님과 함께 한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씀에 근거해서 그린 그림입니다. 근데 이 그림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등불을 들고 있어요. 세상에 빛으로 오셨다는 것들을 이제 홀만 헌트가 어필하고 싶어가지고 그렸죠.